사진 및 드론 영상 잘 보셨나요? 현장입니다, 현장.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물건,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상가 건물입니다. 통 건물 소개가 아니고요. 이번에 그 건물 분양팀에서 촬영 협조가 와서 분양 상가 건물을 촬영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통건물 아닙니다. 분양입니다. 분양 상가. 여기가 어디냐면은 울산 북구 송정지구입니다. 송정지구. 울산 북구에서 굉장히 핫한 곳이죠. 핫한 곳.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있는 곳이고요. 요 보시면은 여기 도로, 여기가 송정지구 메인 도로고요. 메인 도로상 일반 상업지구 내에 위치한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 건물이 바로 여기 좌측에 보이는 요 건물인데, 요 건물 1층에 지금 서브웨이하고 지금 배스킨라빈스 입점에 있는 거 보이시죠? 이 건물이시고요. 건물명이 에어스타입니다. 에어스타. 에어스타. 네, 여기 건물이시고요. 여기는 송정지구에서 제일 중심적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 굉장히 작거든요. 작은데 딱 여기 이 공간입니다. 이 공간. 여기 보이시는 저 앞에 건물부터 시작, 사거리부터 시작해서요. 요 밑에 보이는 요 건물까지. 여기가 일반 근린 상업지역이죠. 여기 상업지역이시고요. 나머지는 다 2종 일반의 3종, 그리고 저 1종 전용 주거, 뒤쪽에 1종 전용 주거 지역이거든요. 그렇게 지금 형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여기 북구, 울산 북구 송정지구, 송정지구. 이게 지금 지구 형성된 지, 택지 개발이 된 지가 지금 한 2, 3년 정도 된 곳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핫하고요. 여기 지금 북울산역 근처에 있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차량으로 한 3분 정도 가면은 북울산역, 요번에 개통했죠. 나오시고 북울산역 앞쪽에 2025년에 울산의료원 지금 들어올 예정이십니다. 그리고 울산공항 이 뒤쪽으로 보시면은 사진 영상에서 보시면 다 나오실 거예요. 그 울산공항도 차량으로 5분 내에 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이고요. 이곳의 특징, 일단 공기가 좋습니다. 울산 시내인데 왜 공기가 좋냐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공항, 시내에서 공항을 진입하려고 그러면은 상방 터널이라는 곳을 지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저녁에, 봄, 여름, 가을, 겨울 저녁에 그 터널 지나기 전과 지나기 후 온도차가 한 1, 2도 정도 느껴집니다. 저는 그거 기준으로 그 열섬 지역을 벗어나는 느낌? 그런 느낌을 계속 예전부터 받았었는데, 하여튼 그래서 공기가 좋다고 판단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바로 뒤에 무룡산이 있거든요. 무룡산. 무룡산은 이쪽 뒤쪽으로 무룡산 위치해 있고, 그리고 무룡산 넘으면 바닷가도 있죠. 바닷가. 울산 강동 산하지구 나오시고, 그래서 입지 정말 좋은 곳이고 공기도 좋고 조용하고 이런 곳에 위치한 곳이 바로 울산 북구 송정지구고요. 그 안에 일반 상업지역 내에 있는 상가, 분양상가 건물인 에어스타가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대지 면적이요 460평이에요. 460평. 여기 보시면은 요 건물인데 460평이고요. 건축 면적이 276평입니다. 276평이시고 연면적이 3180평인 지상 9층 상가 건물이고요. 부분 상가로 되어 있으시고요. 총 73개 호실이 있으십니다. 여기 보시면 1층, 1층, 2층이 구조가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3층 주차는 61대 가능하십니다. 여기 송정지구 포함해서 요 밑에 보시면 여기가 저 멀리 보이는 게 화봉지구 가까이 보이는 저기가요. 저기 포함해서 여기 송정지구 사이에 공동주택 가구수가 약 10,000세대 정도입니다. 10,000세대. 여기 지금 독점할 수 있는 여기 상가 지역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밖에. 여기 위치 또 말씀드리면 아주 좋다고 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브웨이하고 배스킨라빈스 이런 것도 들어와 있으시죠. 이런 것들은 자체적으로 유동인구를 파악하죠. 그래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전혀 나무랄 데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여기 지금 내부를 설명해 드릴 건데, 요 1층은 지금 거의 다 차셔가지고, 아유, 지금 분양에 대한 얘기 안 했군요. 여기 지금 여기 분양이 원래 사용 승인, 여기 사용 승인이 2020년 11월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2022년이잖아요. 거의 지금 2년 동안 지금 1년 반이죠. 붕 뜬 상태였는데, 요거 분양을 원래는 이 통상가로 분양 예정이었던 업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우리 속된 말로 빠그리 되면서 다시 재분양을 하게 된 지가 지금 한 2개월 정도? 그래서 올해 다시 재분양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몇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지금 분양 실적이 한 30% 정도 이상, 30% 정도 분양을 마친 상태입니다. 인기가 나쁜 건 아니라고 판단이 되네요. 여기 요 구조. 그래서 제가 안에를 보여드릴 건데 1층, 2층 구조 같다 그랬죠. 그래서 1층은 지금 차이기 때문에 2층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3층, 9층 구조가 같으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4층을 보여드릴 겁니다. 보여드리고, 그리고 옥상 촬영하고 촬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기 각 층 설명할 때 제가 내부도 상단에 올려드릴 거거든요. 그거 확인하시면서 구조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럼 내부 모습 보여드리니까 내부에서 뵐게요. 그럼 일단 3층 아니죠. 2층에서 뵐게요. 2층입니다. 2층. 아까 3층을 말씀드렸는데 1, 2층 구조 같다고 했죠. 그래서 2층 지금 보여드리려고 2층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 건물 구조가 중앙에 통로가 있거든요. 1층 보시면은 그 구조가 뭐냐면은 요 1층에는 여기로 통로가 있습니다. 통로가 이렇게 돼 있어서 끝까지 돼 있어서 양쪽으로 돼 있으시고요. 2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중앙 코어를 기준으로 엘리베이터 두 개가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은 엘리베이터 두 개 보이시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남녀 화장실 중앙에 이렇게 공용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비상구는 이쪽 코어 기준으로 우측에 하나, 그리고 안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으시고요. 호실은 똑같이 1층하고 똑같이 12개로 이루어져 있고, 지금 2층은 전면은 다 나간 상태이십니다. 나간 상태이시고 후면만 비어 있으시고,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 지금 뭐 클린존 들어와 있네요. 미용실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 말씀드린 대로 위에 지금 조감도 올려놓은 거예요. 내부도 있죠. 내부도 확인하시면서 여기 구조 천천히 보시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을 기준으로 뒤편으로 가거든요. 뒤편은 이렇게 되어 있으십니다. 여기 옆에 좌측에 비상구가 하나 있으시고요. 나가는 비상구, 호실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이렇게 이런 구조로 총 2층에 1층과 2층은 총 각 12실씩에서 총 24실, 24개, 24개 구분 상가가 형성되어 있고요. 물론 확장, 분할 또는 확장 다 가능하시고요. 보시면은 여기 지금 1층과 2층하고 3층과 9층 평균 평수가요, 주위에 일반 상가들에 비해서 평수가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보통 상가들 1, 2층이 보통 10평 기준으로 나오는데 전용 면적이요. 여기는 지금 평균 전용 면적이 15평 정도 됩니다. 1, 2층이. 그리고 3층에서 9층은 전용 면적이 약 한 26평 정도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꽤 넓게 지금 잘 빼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3층에서 9층과 구조 같다고 했으니까 3층, 아니죠, 4층을 찍어드릴게요. 4층을. 3층도 지금 거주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3층에서 4층에서 뵐게요. 3층을 찍으려고 했는데, 아니죠, 4층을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5층으로 올라왔습니다. 5층으로. 여기 5층 역시 엘리베이터 앞입니다. 요거 지금 보여드리기 전에 역시 말씀드리지만 위에 조각 내부도 확인하시면서 구조 확인하세요. 역시 5층, 3층부터 9층이죠. 각 층 7개 호실로 되어 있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층, 여기도 마찬가지로 7개 호실. 구조는 다 같습니다. 같고요. 역시 엘리베이터 중간 메인 코어에 엘리베이터 2개 보이시죠? 그리고 요 메인 코어 쪽은 다 똑같습니다. 구조가. 요 층에 공동 화장실 남녀 화장실가 구분되어 있으시고요. 5층, 3층부터 9층은 다 이렇게, 여기 한 개 호실, 두 번째 호실, 그리고 여기 세 번째 호실, 그리고 저쪽에 네 번째 호실인데 여기는 지금 분양을 마쳤네요. 지금 여기 다 터놨는데 확장을 시켜놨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4개 호실로 되어 있고, 뒤쪽은 좌측 여기 비상구를 기준으로 첫 번째 호실, 두 번째 호실, 세 번째 호실인데 여기도 지금 두 개실 확장을 시켰네요. 그죠? 그래서 하나로 지금 사용하고 계신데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으시고요. 방향이 아까 방향을 말씀 안 드렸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정면 보이시는 곳 있죠? 여기가 아까 대로변 쪽이 대로변 쪽이거든요. 제가 촬영을 했던 대로변 쪽, 여기가 동쪽입니다. 동쪽. 동쪽이시고요. 동쪽. 그래서 여기는 창호가 전부 동서남으로 되어 있고 북쪽은 막혀 있습니다. 여기 동쪽. 여기가 촬영한 촬영 있고 아래거든요. 아래. 여기 동쪽이고요. 동쪽. 그리고 이쪽 남쪽으로 저기 보시면 창, 또 창호 나와 있으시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쪽. 여기가 남향. 남향인데 남쪽에는 지금 빌딩들이 좀 가려져 있는데 여기 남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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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쪽이시고요. 이쪽이 서쪽입니다. 서쪽. 서쪽. 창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동서남으로 창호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조나 뭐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일단 구조가 이렇다는 거 아시고 위에 내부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구조 보시고 그러면은 옥상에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옥상에서 뵐게요. 옥상입니다. 옥상. 여기 에어스타의 마지막 층인 옥상. 네, 보시죠. 보시죠. 한번 쭉 훑어보세요. 화단도 이렇게 조성해 놓으셨고 중앙에 보시면 화단도 있으시고 벤치도 있으시고 벤치 아주 이쁘게 잘 조성해 놓으셨네요. 여기 휴식하기 딱 좋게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 방향이 아까 이쪽이 동향입니다. 여기는 지금 난간이 꽤 높네요. 그래서 뭐 밖은 잘 안 보이는데 바깥쪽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이쪽이 동향이고요. 동향. 이쪽이 남향입니다. 남향. 남쪽, 남쪽. 그리고 이쪽이 서쪽인데 건물은 동서남으로 창호가 다 이루어져 있습니다. 북쪽은 거의 막혀 있으시고요. 그래서 1조 전혀 문제 없으실 거고, 여기 건물 특징, 주위에 분양하는 건물들에 비해서 분양 평균 면적이죠. 면적. 그게 높습니다. 1, 2층이 지금 평균 한 15평 정도 나오시고 3에서 9층이 평균 한 26평 정도 나오시고요. 그리고 여기 위 입지가 송정지구의 제일 핵심 위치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그러니까 여기 분양 희망하시는 분들, 아직 호실 30% 분양했다고 하셨죠? 말씀드렸는데 한 70%, 70% 남았는데 좀 인기가 좀 많을 것 같네요. 요 건물이요. 그러니까 분양 희망하시는 분들은 확인하시는 대로 빨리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